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구에서 난배양과 판매를 하고 있는 화소정의 이상준입니다. 금일도 만나서 반갑고요. 오늘은 요즘 또 많이 찾으시는 인기 품종을 새 품종 선별해 봤습니다. 제152편 인기 종자목 새 품종을 등재하도록 하겠습니다. 종자목들이라서 등급과 자개 상태 그리고 연식을 감안해 주셔가지고 영상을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첫 번째 상품부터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상품 호피반 사계를 등재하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춘란의 호피반을 대표하는 품종으로 대한민국 춘란 명감의 태극품의 자리를 항상 굳건히 지켜온 그야말로 명품이라는 호칭이 전혀 어색하지 않은 품종이 되겠죠. 광엽의 둥근 잎 끝으로 극황색의 대절반이 멋지게 발현되어 있으며 짧고 두터운 단엽성의 잎장마다 단엽 개체가 주는 특유의 탄탄하면서도 옹골찬 느낌이 한층 더 품종의 격을 더하는 한국 춘란 호피반을 한 단계 상승시킨 품종으로 모든 애란인들이 아직까지도 소장을 원하는 그러한 품종이 되겠습니다. 수상력 또한 엄청나죠. 대상 타이틀만 해도 이루 헤아릴 수 없을 정도인데요. 한국 춘란 역사 이래 예배품 전국대회에서 최다 대상력을 보유하는 품종 중 한 품종이 되겠습니다. 사계 촉수는 한 촉이고요. 23년생, 잎장은 4장, 길이가 10cm, 잎폭은 0.7cm, 뿌리는 3가닥, TR율은 100% 이하고요. 등급은 평균 3등급으로 판매 가격은 190만원에 등재하도록 하겠습니다. 뿌리 깨끗합니다. 생장점 좋고요. 네, 지금 좌측편에 자마가 소실하니 잘 자리하고 있습니다.
사계도 무늬에 따라서 가격이 차이가 많이 나는데요. 오늘 상품은 굉장히 넓게 대절반으로 무늬가 굉장히 넓게 잘 들어 있습니다. 황색도 아주 좋고요. 요 정도의 대절반의 극황색 사계는 시중에 많지는 않습니다. 사계가 종자가 여러 품종이 있지만 요런 오늘 상품처럼 대절반식의 극황색 사계는 종자몫을 계획하시는 분들께는 제가 추천드리고요. 뿌리도 좋으니까 뭐 더할 나위 없을 것 같습니다. 끝에는 이렇게 녹이 남아 있으니까 빛이 좀 강하더라도 탈 염려는 없겠죠. 사계는 보통 6월달 정도의 화장토를 뚫고 신화가 출하가 되는데요. 그 시기에 차광 처리를 조금 가미해 주시면 더욱더 화사한 아주 넓은 대절반의 사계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저에게 전화를 주시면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또 설명을 따로 한번 드리겠습니다. 무늬 좋습니다. 시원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 상품 두화소심 1월화를 등재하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춘란을 대표하는 품종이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너무나 유명하고 또 애란인들이라면 누구나 배양해 보고 싶어하는 품종으로 한국 춘란 전체 난시세를 움직일 만큼 난시장에 엄청난 영향력을 미치던 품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1월화 하면 또 무엇보다 엽성과 꽃의 균형이 잘 잡혀있는 작품성이 매우 뛰어난 품종으로 유명한데요. 넓고 두터운 진녹의 잎과 잘 어우러지는 취록색의 두화소심으로 곱게 솟은 하얀 꽃대가 아주 인상적이면서 짙은 녹과 깨끗한 백색의 원서를 중심으로 내 외판의 봉심이 이루는 동심원의 구도도 참 매력적이고요. 여기에 움푹 파인 동그란 주부판은 앙증맞으면서도 풍만하고 새하얀 유해슬이 명품의 자질을 유감없이 잘 보여주는 품종이 되겠습니다. 1호라도 수상력은 아마 한국춘란 역사 이래 가장 화려한 최다 수상력을 보유하고 있는 품종이라고 봐도 되겠죠. 전국대회 대상 타이틀만 해도 워낙에 많아서 이루 말로 다 나열하지 못할 정도로 엄청난 수상력을 자랑하는 품종이 되겠습니다. 1월화 촉수는 한 촉이고요. 23년생, 잎장은 5장, 길이는 15cm, 잎폭은 0.8cm, 뿌리는 5가닥, TRU는 100%고요. 등급은 평균 2등급으로 판매 가격은 40만원에 등재하도록 하겠습니다. 뿌리 환상적입니다. 가닥수 좋고요. 생장점 멋집니다. 네, 지금 좌측편에 신화가 한 2cm 가량 굉장히 굵게 튼실하게 자라고 있습니다. 이 정도 신화라면 지금 모촉이 잎장이 5장이니까요. 최소 내년에 4장 그리고 5장급도 무난히 기대해 볼 만합니다. 그리고 지금 이 정도 세력이면 내년 여름을 지나서 이모작도 충분히 가능하니까 종자 몫으로는 더할 나위 없겠죠. 아주 실합니다. 그리고 우측편에도 보이진 않습니다만 볼록하니 자마가 잘 자리하고 있죠. 제가 방금 세 촉에서 전진촉만 분촉해서 제가 판매를 했습니다. 종자 몫으로는 아주 좋겠죠. 오늘 상품이. 잎에 반점도 없이 깨끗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상품 단엽복륜 신라를 등재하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춘란의 단엽복륜을 대표하는 품종으로 신라도 마찬가지로 대한민국 춘란 명감의 태극품의 자리를 항상 굳건히 지켜온 명품이 되겠습니다. 잎은 두텁고 짧은 잎장마다 선명히 발현된 라사지가 단엽종의 예를 잘 표현해 주면서도 중수엽의 아름다운 엽새와 또 짙은 녹바탕에 백황색의 테두리를 선명하게 잘 두른 품종이 되겠는데요. 신라도 수상력으로는 둘째가라면 서러울 정도로 엄청난 종력을 자랑하는 품종이 되겠는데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 단엽 부문에서는 가격 대비 아직까지도 신라를 능가할 만한 품종은 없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뭐 이제는 가격대가 그렇게 큰 부담이 없기 때문에 오늘 상품 같은 경우에는 촉수도 되고 하니까 분촉해서 농사용으로도 참 괜찮다고 생각이 되고요. 한번 추천드려 보겠습니다. 신라 촉수는 5촉이고요. 23년생 잎장은 4장, 길이는 11cm, 잎폭은 0.9cm. 22년생 잎장은 3장, 길이는 10cm, 잎폭은 0.7cm. 21년생 잎장은 3장, 길이는 13cm, 잎폭은 0.8cm. 20년생 잎장은 3장, 길이는 11cm, 잎폭은 0.6cm. 19년생 잎장은 2장, 길이는 10cm, 잎폭은 0.4cm. 뿌리는 총 19가닥, TR율은 100% 이상이고요. 등급은 평균 4등급으로 판매 가격은 100만원에 등재하도록 하겠습니다. 뿌리 가닥수 좋고요. 생장점 좋습니다. 그리고 오늘 신라 맨 뒤쪽이죠. 맨 뒤쪽도 제가 잎장은 2장이지만은 촉으로 측정을 했습니다. 총 5촉이 되겠죠. 참고해 주시고요.
좌측편에 뿌리와 뿌리 사이에 자마가 잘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신라는 조금 매력이 있는 상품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지금 23, 22, 21년생이죠. 21년생 촉은 무늬가 편호를 넘어서서 3분의 2가량의 무늬가 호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제 생각입니다만은 앞으로 두 촉을 분리해서 저 21년생을 다시 한번 신화를 받아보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저 21년생 촉에서 신화가 무늬 발전이 어떤 식으로 발전할지 좀 기대도 되고요. 당시에 무늬 변이가 아주 많이 났죠. 신라의 특징 중에 하나가 잎에 호가 한 줄씩은 들어가 있습니다. 요쪽에도 보시면 이런 식으로 잎장에 호가 보이죠. 그래서 신라도 삼반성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삼반호겠죠, 저게. 뒷장에도 예, 이렇게 호가 들어가 있죠. 삼반성이다 보니까 무늬 변화가 이렇게 한 번씩 일어나는 것 같습니다. 삼반성들이 재밌죠. 고정은 아니지만 어떤 식으로 또 무늬가 발전될지 난초를 키우면서 또 이런 재미도 솔솔하지 싶습니다. 재밌는 난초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금일도 인기 품종이죠. 또 재고율이 거의 없는 선호도가 아주 높은 품종들인데요. 요런 품종들은 또 언제든지 촉수가 늘어나 있으면 저희 같은 상인들도 또 좋아하는 품종들이기 때문에 농사를 좀 지으셨다가 나중에 다시 좀 매입도 가능하니까요. 꼭 한번 추천드려 보겠습니다. 오늘 뭐 가격대도 그렇게 높지 않기 때문에 종자가 없으신 분들은 또 이러한 인기 품종 또 이런 기회에 꼭 한번 키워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은 마치도록 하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화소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